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시즌 off 하신 분들 많이 있으시죠? 이제 저는 한 11월 하반기부터 시즌 off를 했는데 생각보다 12월 초에 따뜻하기도 했어요. 그래도 지금 이렇게 추운 거 보면 미련은 없습니다. 골프채라는 게 정품을 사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정확한 상품이라는 보증도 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사후관리입니다. AS를 얼마나 잘 받을 수 있는지. 이 골프채라는 거는 한 달 쓰고 막 안 쓰는 게 아니잖아요. 길게는 정말 10년까지도 쓰시는 분이 계시는데, 물론 10년 지난 모델 같은 경우는 AS가 안 되는 사례가 <laughs> 많이 있어요. 하지만 비용을 지불을 하고서라도 대책 방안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본사에서 지시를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주요 브랜드의 AS를 받는 방법, 브랜드별로 정말 다릅니다. 택배는 선불로 보내야 돼? 착불로 보내야 돼? 어디로 보내야 돼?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써놓을 거예요. 해당 브랜드 칸에 시간으로 이동하셔서 그 브랜드만 보실 수가 있어요. 많은 분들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각 브랜드 AS 방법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자, PXG 가볼게요. 드라이버, 샤프트 AS 보증기간이 조금 달라요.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보증기간이 2년이고요. 공식 홈페이지에 등록을 했을 경우에 추가 3개월 서비스가 있습니다. 무조건 등록하셔야겠네요. 샤프트는 AS 기간이 1년이에요. 그리고 카네 본사 엄청 으리으리하게 강남에 있습니다. 본사에 가시면 방문 접수가 가능합니다. 방문 접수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저녁 오후 6시까지고요. 점심시간은 거의 비슷해요. 11시 30분에서 1시 사이는 피해서 가시는 게 좋고요. 방문 접수를 하실 경우에는 시간적 여유를 좀 갖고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대기 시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급하게 하시면 아무래도 탈이 나겠죠. 택배까지도 가능해요. 선불로 보내지 않고 착불로 보내주시면 카네 같은 경우는 반송이 와요. 드라이버 페이스 크랙이라든가 크라운 파손이라든가 보증 기간 내에 무상 서비스라고 합니다. 샤프트 같은 경우는 넥에서 10cm 이내면 무상인 거고요. 10cm가 넘어가면 유상 서비스가 되는 부분입니다. 용품 같은 경우는 품질 보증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요. 품질 보증 1년입니다. AS 기간에서는 거의 무료고요. 1년이 지났어도 지퍼가 나갔던가 뭐 똑딱이 단추가 빠졌던가 했을 때도 웬만하면 저는 무상으로 알고 있어요. 용품은 AS 접수처가 다르기 때문에 택배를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PXG 대리점에 방문하셔서 용품 접수는 하셔야 됩니다. 용품 접수는 시간이 다르네요. 오전 9시부터 5시까지인데 택배 접수기 때문에 이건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선불로 보내셔야 돼요. 그래도 AS 부분에서 좀 원활하게 잘 되는 편이에요. 부시넬, 부속이 빠진다던가 손상이 됐던가 그런 경우에 AS 발생률이 많은데 보증기간은 2년입니다. 병행, 직구, 거리 측정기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절대 AS가 안 돼요. 보내지 마세요. <laughs> 따로 해결하셔야 되고요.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카네 본사 부시넬 센터로 가시면 방문 접수가 가능하고요.
시간은 오전 9시부터 6시, 11시 30분에서 1시까지는 시간을 되도록 피해서 가셔야 되고 시간을 여유롭게 가셔야 되고요. 택배도 가능합니다. 아까 PXG도 마찬가지였지만 부시넬 같은 경우도 택배를 착불로 보낼 경우에는 반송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선불로 보내셔야 되고요. AS 기간을 본사에 조금 확인을 하시고 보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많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제품을 보고 AS가 유상이다, 무상이다 할 수 있고요. 본인이 부속을 분실했거나 떨어뜨렸거나 이랬을 경우에는 부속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상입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사랑하는 브랜드죠. 타이틀리스트 같은 경우도 클럽과 용품이 AS 센터가 다릅니다. 클럽 같은 경우는 매장 출고 기준 2년이고요. 구매 기준 1년이에요. 증빙 자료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물건을 구매하시고 꼭 영수증을 보관을 하셔야 되고요. 헤드 4개에서 15cm 이내에는 무상 처리라고 하네요. 저는 이걸 알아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병행도 AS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유상 서비스예요. 병행을 내가 AS를 받겠다, 직구로 해서 정확한 제품이다 했을 경우에는 본사의 AS 센터에 확인을 한 후에 사후 절차를 하시는 게 저는 추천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타이틀리스트 같은 경우는 방문 접수가 안 돼요. 대리점 접수로 진행을 하시는 거고요. 택배는 선불로 보내셔야 돼요. 착불을 보낸다고 해서 반송까지는 안 하지 않을까요? <laughs> 용품 같은 경우는 보증기간이 1년이에요. 온라인 접수를 통해서 접수를 한 다음에 택배로 보내셔야 돼요. 로젠 택배 같은 경우는 착불로 보내셔도 되는데 그 외 택배사는 선불로 보내셔야 돼요. 이런 건 완전 꿀팁이잖아요. 타이틀리스트 용품과 클럽이 AS가 다르다는 거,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캘러웨이도 클럽과 용품이 있습니다. 클럽 같은 경우는 보증기간이 2년이고요. 병행도 수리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사 AS 센터와 통화를 하고 진행을 하시는 게 정말 탁월한 선택입니다. 방문 접수 가능하고요. 오전 10시부터 5시까지 접수 시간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은 11시 30분에서 1시 사이기 때문에 그 시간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웬만하면 전화를 하신 다음에 시간을 예약을 하신다던가 소요되는 시간을 확인하신 다음에 가시는 게 저는 그걸 추천을 드릴게요. 택배를 보낼 경우에는 선불 기준이에요. 물론. 그리고 클럽 유무상 기준을 봤을 때는 이거는 본사 규정 내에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자세한 거는 AS 센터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걸 저는 좀 추천을 드릴게요. 클럽과 용품 AS 방법이 거의 동일한데요. 보증기간이 달라요. 클럽은 2년이었잖아요. 용품은 1년입니다. 불량 하자일 경우에는 무상 처리가 됩니다. 테일러메이드, 와, 스텔스로 핫하게 인기를 얻으면서 제품도 많이 판매가 됐고요. 제가 최근에 보니까 가끔 페이스가 약간 카본이 들떠서 AS 사례가 있었는데 그럴 경우에는 헤드를 정말 새 걸로 싹 교체해서 왔더라고요. 사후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보증기간이 1년입니다. 그리고 방문 접수는 현재는 불가능한데요. 내년 2024년도에 중하반기에서는 방문 접수도 가능할 수 있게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운영시간은 9시부터 6시까지고요. 점심시간 11시 30분에서 1시 사이는 피하셔야 될 거고요. 전화통화도 점심시간대는 통화가 어렵습니다. 착불로 보낼 경우에 <laughs> 무조건 반송된다고 하니까 테일러메이드도 선불로 꼭 보내주시고요. 샤프트 AS 규정 같은 경우도 디테일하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통화하시고 결정하시는 게 맞습니다. 브리지스톤 같은 경우는 방문 접수가 가능하고요. 일단 AS 기간이 1년이에요. 방문 접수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예요. 점심시간 11시 30분에서 1시 사이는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택배는 착불로 보내셔도 돼요. <laughs> 이 석교 제품 같은 경우는 이 헤드와 넥 사이에서 5cm 미만이 무상이고요. 여기에서 넘어갈 경우에 유상 처리가 됩니다. 그 외에 AS 기간이라 하더라도 뭐 헤드가 뭐 함몰된다던가 막 찌그러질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모두 유상으로 처리가 된다는 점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미즈노 아이언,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많이 팔렸죠. 미즈노 아이언 같은 경우는 보증 기간이 1년이에요. 방문 접수 가능해요. 근데 운영 AS 센터 자체가 방문 접수로 최적화된 공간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권장하진 않아요. 혹시나 난 꼭 방문 접수를 해서 받고 싶어 그럴 경우에는 오전 방문을 권장을 하고요. 운영 시간은 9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점심시간 11시 30분에서 1시 피하시면 되고요. 택배는 선불로 보내시는 거를 원칙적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언 헤드 넥에서 3cm 미만일 경우에는 무상이고요. 그 3cm 이상이 넘어갈 경우에는 유상으로 처리가 됩니다. 자, PING 가볼까요? AS 기간이 1년입니다. 출시일로부터 2년이라는 기준이 있어요. 출시할 때 맞춰서 샀으면 보증이 2년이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 방문 접수 가능하고요. 근무 시간은 9시부터 오후 5시까지예요. 점심시간 11시 30분에서 1시 사이는 피하시는 게 맞고요. 택배도 가능하고 선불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15cm 이내일 경우에는 무상 처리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 이상일 경우에는 무조건 유상이네. 그건 100%네요. <laughs> 자, 던롭. 짜자잔. 이게 뭔지 아세요? 내년 모델 가칭으로 젝시오 13? 시타체가 들어왔으니까 빨리 쳐보세요. 아직 제품은 1월에 출시를 할 예정인데 올해 거 쳐보니까 좋더라고요. 던롭은 보증기간이 구매일 기준에 2년이에요. 보증기간이 조금 넉넉하게 있는 편이네요. 대리점 접수 가능하고 온라인 접수가 가능해요. 방문 접수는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전화통화가 가능한 시간은 오전 9시부터 6시까지예요. 점심시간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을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택배 같은 경우도 가능한데요. 로젠 택배일 경우에는 착불로 보내셔도 되고요. 그 외 택배사는 선불로 보내셔야 돼요. 그 던롭을 보낼 때는 로젠으로 보내셔야겠네요. 많이 팔리는 만큼 AS 기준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AS 센터와 문의하시는 게 맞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요. 브랜드사별로 AS 기준이 정말 매년 조금씩 달라져요. 처음에 저는 제품을 샀을 때 헤드 넥에서 5cm 이내는 무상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알아본 결과 회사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는 거예요. 직구 제품은 절대 AS가 안 된다라는 기준을 저는 갖고 있었는데 이것도 다른 거예요. 브랜드별로. 이거를 몰랐다면 돈을 정말 많이 들여서 AS를 받던가 아니면 제품을 버려야 되는 상황도 있어요. 병행 같은 경우는. 근데 이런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문의를 받은 것들이 있어요. 아, 이거 택배 선물로 보내야 돼요? 착불로 보내야 돼요? 막상 착불로 보낸다고 해서 막 그냥 야박하게 다시 돌려 보내고 이런 브랜드는 많이 없을 거예요. 하지만 무조건 선물로 보내야 됩니다 라는 규정이 있는 AS 센터 같은 경우는 그 기준에 맞춰서 보내셔야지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AS 센터도 그분들은 직원이에요. 어떤 규정에 맞춰서 거기에 진행을 하고 맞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그들에게 뭐라 할 필요는 없고요. 저도 소비자 상담을 많이 받지만 도를 넘는 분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본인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소리를 지른다던가 또 나쁜 말을 한다던가 그럴 경우에는 그 사람도 저도 다 기분이 굉장히 상하는 일이 생기거든요. 내가 남한테 화를 낸다고 해서 기분이 좋나요? 아니잖아요. <laughs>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혹시나 뭐 AS가 발생되고 속상하고 제품에 문제가 생겨서 하더라도 서로 잘 대화를 하다 보면은 해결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쁜 말, 고운 말 AS 센터 직원분들한테도 잘 얘기했으면 좋겠는 제 바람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제가 2025년도까지 대한골프협회 KGA 홍보위원장이 됐어요. 기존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활동을 못했는데 KGA가 뭔지 모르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KGA를 알 수 있도록 홍보도 많이 할 거고요. 뭐 받는 거 없습니다. 정말 제가 골프에 진심이기 때문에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 많은 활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좋은 영상으로 앞으로 많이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 안녕!